야, 무슨 바닥이 왜 이래 이거. 야, 모래 하나. 아, 여기 있네 나한테.
지금 여기 안전해.
어, 야, 벌써 삼 일차야. 한 것도 없는데 삼 일차야.
어제 며칠 전까지 갔어?
조금밖에 안 했어.
어제 우린 집 그거 존나 그냥 그거 했음. 그때. 그저께 한 거는 그냥 우리 야매로 했어, 야매. 아, 존나 무서운데 한번 올라가 볼까.
야, 돌 좀 캐봐. 왜 아무도 안 캐?
모닝이 삐, 삐, 삐땅삐땅 놀고 있어.
필요한, 필요한 사람이 캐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아, 그래, 씨발, 새끼야.
아무도 없네?
내가 알아서 캐고, 내가, 거기 물 없어서 안 나와.
아, 씨발. 방금 또 날 죽이려 했어.
네가 한 거야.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감자 졸라 많아. 잠깐만, 다시 심을 수 있을까?
아, 야, 돌 캐봐.
어, 어?
남자보다 미리 낫지 않아요?
아니지, 감자는 구우면은 세 칸인가 차는데.
뽑아야 되잖아요.
어?
뽑아야 되잖아요.
밀도 구...
미련 안 꼽잖아.
아, 맞다.
<laughs> 뭐해, 좀,
아, 씨발.
좀 못 나가, 우리.
우와, 씨발, 이게 뭐야.
아, 또 터진다, 헐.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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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형, 우리 나갈라다 서로 때리면 나 죽는다. 아, 야, 죽는다고 미친년아. 하지 마.
야, 누가 이거 옵시디언 만들어놨어.
아, 죽, 아, 진짜 죽어.
이거 모니기가 한 거지.
아, 모니 개, 아!
원래 내가 해. 내가 아니야. 나 여기 있어.
야, 옵시디언 <laughs> 만들어놨잖아.
아, 뭐야, 아, 씨새끼들, 진짜.
<laughs> 내가, 내가 안 했어.
모니기가 한 거잖아.
아니, 요걸 두 개 해놨어, 여기.
아니, 나 로몽이랑 있어, 지금.
야, 이거 모니기가 했잖아요.
모니형밖에 없는데, 지금?
너밖에 없잖아요.
아, 뭔 소리야. 나 로몽이랑 같이 있다니까?
나 밑으로 아까 내려갔잖아. 네가 이거 하고.
아니, 나,
모니형이 갑자기 나한테 와서 문 닫더라고.
아, <laughs>
뭔 소리야.
아, 목탄이라도 하나.
모니기 진짜 상노답 진짜. 야, 이거 어떡할
아, 좀 나와봐.
아,
어, 뭐야.
거야.
아, 죽는다니까, 씨발놈아.
<laughs>
이거 어떡할 거야, 용아.
아, 내가 캘게, 내가 캘게.
옵시디언
이거 내가 캘게. 이거 얼마나
아니, 진짜
야, 그 철곡갱이 이렇게, 철곡갱이, 철곡갱이 있잖아.
걸려, 이거? 맞다. 아, 좀, 너무 빨리 캐지는데.
철곡 있었어.
님들, 모니형이 나 죽였다고.
아, 그래?
괜찮아?
조심 좀 하지.
어, 어, 그래.
나 좋아.
어, 나 뼈다귀 두 개 있네? 그러면 이걸로
조심하지 그랬어.
내가 오한마를 찍어버려.
감자 일곱 개가 나왔으니까 감자 일곱 개로 구워가지고 애들 먹을, 먹을 거 좀 주자.
어, 어? 야, 나 체력 진짜 한 칸 남았어.
더라고. 나도 한 칸 남았는데 형이 때렸잖아.
말을 하지.
크래프팅 박스.
형 더 스릴 있게 할래. <laughs>
아니, 아니.
나무.
충분히 지금도 슬겨.
아, 와! 오, 쉣, 뭐야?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맺히잖아!
야, 로마, 로마, 로마. 내 옆에, 내 옆에 돌 쌓아줘. 빨리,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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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존나 온다. 야, 로모가, 로모가 저거 좀 죽여줘. 나, 나 피해가 없어. 아, 로모가 저 죽여줘. 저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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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이 새끼.
어, 난 안전해, 난 안전해.
아, 나 올라갈래.
근데 이거 철곡갱이로 하면 얼마나 때려야 돼?
금방 돼.
아, 일단. 어?
어? 스쿠버 다이버.
야, 퀘스트 계속 깨지는데?
내가 계속 물속에 있으니까 뭐가 자꾸 깨지는데?
그 잠수.
뭐 아무것도 안 줬는데, 근데?
수중이동 인챈트를 사용하라는데? 어? 어, 깼다.
호흡, 호흡, 호흡일 거야, 이거. 일단, 이거를 만들어서.
일 점 팔에 새로 나온 수중이동 인챈트가 호흡이라고요?
아니, 아니, 그 있어. 아, 미친년아, 너 왜 와? 나만 할 거야.
아, 저, 저 무서워서 잠깐 올라왔어요.
빨리 넌 꺼져, 밑으로.
갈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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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그 나무 좀 갖고 와봐. 한, 나무 한 다섯, 저, 캐고 와.
몰라요. 저 안 올라올 거예요. 안 올라올
아, 캐고 와. 빨리 죽인다.
<laughs>
죽, 아, 죽인다.
야, 돌 다 했어?
용암? 아, 맞다. 용암으로 굽는 방법도 있지. 캬, 똑똑한 시청자. 역시 우리 시청자들은 다 브레인이야. 이거 용암 양동이는 안 없어지가서 개꿀이거든.
야, 거기 물속에서 뭐해, 너?
어? 아, 잠만!
흑캠.
용암 별로 없잖아!
아,
그건 많아요.
용암 많아, 용암 많아.
몇 개 있어, 우리? 두 개밖에 없잖아, 이제.
아니야, 아니야, 많아, 많아, 많아.
아니요, 열두 개 있어요.
몇 개? 아싸, 감자 내가 먹게, 님들아. 어우, 개꿀.
야, 무, 아, 물 옆에서 캐면 되겠지?
그러면 일단 감자를.
아, 진짜 녹아다 오진다, 요즘.
어? 야, obsidian 깼네? 야, creeper, 야, creeper 조심해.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Creeper, creeper 안 돼, 안 돼, creeper 안 돼.
물속에 숨어, 물속에 숨어.
어, 돌 없다. 돌 줘, 돌 줘.
어떻게 올라와?
돌도 없고,
나와.
어.
<laughs> 씨발, 돌도 없고.
나와보라고.
어, 야, 나 진짜 한 칸이라고, 씨발 새끼야.
야, 감자 줄게, 감자.
영 점 오 칸 남았어, 지금. 영 점 오 칸이다, 나 진짜로.
형은 아까 나 죽였잖아.
아, 나 진짜 조심하게 있어야겠다.
야, creeper 뒤진다, 이거 씨발. 아이, 새끼가 뒤질라고.
물 좀 마시고.
죽였어. 야, 밀크야, 어딨어? 야, 감자.
여기 밑,
야, 감자 하나씩 먹어. 감자 많이 필요한 사람.
나,
응.
저요, 저요.
뭐, 지금 뭐가 없어.
<laughs> 이 새끼.
아, 나 아다, 아다, 아다.
<laughs> 여기 있지.
여기 있어요.
자, 거기 숨어있어. 야, 로모아, 나, 니는 아직 없다.
응?
어, 됐다. 아.
문의 죽이고 뺏어도 됩니까? 한 칸 있다던데?
먹었어, 먹었어, 이미 먹었어.
<laughs> 아, 거기 내 자리였잖아.
아, 너 들어와, 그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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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모아, 로모아.
예.
낚시해, 너. 할 짓 없으면 낚시.
아.
아, 나, 나 낚시할래.
자, 낚싯대 떨궜어.
저, 저는 그거 할게요. 저는 감시할게요. 누가 일 안 하나.
너가.
아, 이 새끼 씨발 최소 나쁜 급인데 씨푸비랑?
아니, 아니, 이 사람들이 내가 보니까 관심을 안 주면 일을 안 하더라고.
님들아?
오케이, 뭐,
이 새끼 내가 딱 보니까 이 새끼 나쁜 급인데?
야, 거미 올라왔잖아, 이 개새끼들아.
오케이, 일단 모니기 낚시 열심히 하고 있고, 밀크님 땅 열심히 파고 있고, 오케이, 다 열심히 하고, 여- 여러분 이렇게만 갑시다.
감시고 뭐고 간에 네가 거, 거미가 올라오면 죽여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아,
개새끼가, 씨.
쭈니님 혼자 그, 그 뭐예요, 쭈니님?
목탄? 목탄 갈까, 목탄? 아, 저 좀비 잡으러 갈 거예요.
제가 제일,
좀비 잡으러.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파, 아파.
네가 제일 하는 이 새끼야.
오케이. 밀크님 마이너스 삼 점.
<laughs> 마이너, 마이너스 영 점 되면 어떻게 되나?
지금 물, 물바닥 떨어뜨려줄까?
아, 마이너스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마이너스 영 점 마이너스 십 점, 십 점 쌓이면은 한 목숨 가져갑니다.
<laughs> 아, 아, 씨발. 어어, 어, 사과.
아, 잘못했다.
개이득?
열심히들 하세요, 여러분.
아, 아, 님들아. 저기 가운데 저기 creeper 이 새끼를 어떻게 하지?
아, 씨발, 이게 뭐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봐봐. 여기 가, 어.
어, 그래, 뭐야, 위에 주인이 있어.
어, 이게 근데 이 새끼 좀비를 잡아야 되는데 이 새끼를 못 죽이겠어, 내가. 어,
내가, 내가 유혹한. 이리 와, 이 새끼야.
어, 야, 미친년아. 야, 유혹해줘, 유혹해줘.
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어, 갖고 와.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신기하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뜨리면 안 돼, 터뜨리면 안 돼, 터뜨리면 안 돼.
이리 와. 나한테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
아니, 낚싯대, 아니, 낚싯대 내구도 아까워. 낚싯대 내구도 아깝다.
이리 와, 이 새끼. 이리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캐면 되는 건가?
네, 돌 캐면 돼요, 돌.
이리 나한테 와, 이 새끼.
돌마, 얘 밑에 건 캐지 마. 아, 오, 오, 개꿀. 오, 석탄 나온다. 오, 대박. 오, 대박.
우와, 뭐야?
와, 이런, 이런 것도 있어?
아, 엔더 블럭을 여기서 캐는 거구나. 엔더 블럭 캐는 퀘스트 있었잖아요.
아, 어, 어. 템 다 먹자. 근데 좀비 죽는 소리가 존나 빡치긴 빡치구만. 오, 금 나왔어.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모니카 장난치지 마세요.
다이아 캐갈게, 다이아.
어, 어, 일하고 있어.
아, 이렇게 캐는 거구나. 근데 자원은 존나 안 나오고 막 이상한 병신 같은 돌만 나오는데? 왜 이러지?
저게 광물스폰가 보다.
어?
어? 야, 보고 먹을 사람, 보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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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야 돼. 야, 저기 올라가서 구워.
오, 그거, 뭐, 뭐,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아니, 올라가서 구워. 올라가서 구워. 구, 구라고, 구라고, 구워, 구우라고.
아니, 이게 회로 먹어도 꿀맛이라니까?
어?
와봐, 와봐. 이게 회로 먹어도, 이게. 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진짜로? 줘봐. 이 새끼 그냥 주는 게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아니야, 이게 꿀이야. 어?
야, 보고 독이잖아, 씨발년아.
아이, 내가 다 제거했지.
아, 이 개새끼 이럴 줄 알았어! 안 돼! 어, 집에 가야 되겠다, 집에 가야.
준비가 덜 됐네.
죽어. 야, 진짜 방칸이야, 씨발. 아, 왠지 이 새끼가 그냥 지 처먹을 건데 나 준다 했어.
<laughs> 여러분, 버거 먹을 때 조심하세요.
이 새끼가 지 먹을 건데, 어, 왜 나를 주지?
아씨, 빨리 올라가서. 어. 이건 괜히 구웠다. 일단 철이랑 이거 성로감? 섬로감? 섬로감은 뭐야? 섬로감?
어, 여기 밀크님 여기 올라가는 길 좀 만들어주실래요?
안산암. 뭐 병신 같은 게 다 나왔음 님들아.
기다려.
오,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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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
올라, 올라가고 싶어요.
뭐 하세요?
홀돌님 오셨네.
야스, 야스.
어떠니 들어와줘요?
활동형 야동 보고 왔다 지금.
자.
아, 나 저 하마치가 지금 이상하다.
인정? 인정?
뭐 봤어요?
활동형 인정? <laughs> 활동형 야동 보고 인정?
개소리야.
모닉 형, 모닉 형이 열심히, 쭈니님, 지금 농땡이 피우시는 거예요?
어? 아니 저 나무 캐고 있어요. 아, 모닉이 저한테 보고 줬어요 님아.
모닉 일로 와. 엉덩이 대.
저 새끼 처벌해줘요.
아, 어, 어, 어,
엉덩이 대. <laughs>
석탄 좀 만들어야겠다.
어, 나 생, 생선 먹어야겠다. 어, 자, 요즘 자업자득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 너무 불이 안 돼 있어. 아, 맞다.
뭐야 이거? 네, 철기, 철기 압수해 갈게요.
발광석은 못 캐나? 발광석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 타워지 내가 폭탄해줘.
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이렇게 하면 나 살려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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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여줘, 쟤 죽여줘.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가고 있어.
어, 야, 야, 내가 더 아픈데?
어디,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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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구 좀 갖고 와봐.
나 체력 한 칸 남았어. 나
뼈다구. 뼈다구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전사할게. 전사 어때?
야, 야, 로몽아, 회- 화로 좀, 화로 좀.
어?
나 위험해졌어, 지금.
뭐 달라고?
나 위험해, 위험해. 나 위험해.
그,
화로, 화로.
아, 우와, 야, 이거 용암 진짜 길다. 뭘 굽지? 구울 게 마땅히 없는데?
빨리, 빨리.
밤이라서 이제 좀 존나 많이 날 것 같은데?
저, 저 생, 생선, 생선 구워주세요, 생선. 아, 나 위에 가서 생선 구워 먹어야겠다.
문이 들어가 봐, 여기.
거미눈 구워 먹으면 먹을 게 돼?
들어가 봐, 들어가 봐, 문이.
아, 저 한 칸밖에 없어.
아, 그러니까 안 때려.
안 되네, 이 쌍년이.
왜?
안전하게 내 생선 갖다 줄게, 구워서. 위에 막아.
아, 싫어. 안 해, 안 해. 내가 구워 먹을래. 직접 구워 먹을 거야.
오예, 나무, 게이드.
아, 저 멘탈은 왜 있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야, 뼈다구, 뼈다구 좀 줘, 뼈다구. 뼈다구 없어, 뼈다구? 나, 나 진짜 완전 하트 반이야.
<laughs> 서로, 서로, <laughs> 파트부터 확인해야 돼.
어, 야, 뼈다구, 뼈다구, 뼈다구 없어? 둘이 먹다 하나도 주고 뭐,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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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제발. 아, 내 개새끼야, 나눠줘!
맛있다.
아, 이 새끼 하나밖에 아니. 아, 고기 좀 많이 갖고 와봐. 나 죽는다고.
아, 꿀맛이네.
아, 이 새끼들 지들 먹고. 아, 나 이제 감자 안 줘, 이 개새끼들. 지들 먹고 살기 바빠, 님들아. 난 아까 다 나눠줬는데. 모닉이 저 새끼 하트 반칸 있을 때 내가 살려줬는데 저 새끼 은혜를 모르네?
꿀맛이야.
그럼 제가, 제가, 제가 다시 감시할게요.
<laughs> 아, 나 풀세네.
빨리 일하세요.
네. 저, 저기 전사님.
예? 예?
저 뼈다구 좀 갖고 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뼈다구 좀 갖고 와주세요.
왜 갑옷 입으면서 말하시지?
아, 사과 같은 거 안 나오나? 아, 너무 안 자란다, 이거.
어?
쭈니님, 제가 뼈다구를 구하러 가려면 먹을 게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네? 아니, 뭐 나도 먹을 게 없어. 하트 반칸이라니까.
쭈니님, 이거.
아니,
지금 스쳐. 오, 스쳐.
이거 낚시했는데 뼈 따고 나오.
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빨리 빨리 낚시하고 와. 계속 낚시해. 좋아. 야, 니들 횃불 필요하냐 밑에?
아니요?
네.
야, 휘, 횃불 밑에 뿌린다. 누가 좀 박아줘. 혹시 저기 좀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 한 번에 보내세요.
뿌렸어. 깜짝? 어, 뭐야, 감자 다 썼어 벌써?
아, 그래도 잡, 잡일은 내가 다 하네, 그래도.
아씨. 아, 그냥 이거 깨면 하나 나오거든? 그냥 이걸로 감자 세 개 만들어서 먹어야 되겠다.
어?
깜짝 깜짝 왕 깜짝 너무너무 좋아요.
수금하러 가겠습니다.
뭐야?
구운, 구운 감자 하나 주세요.
하나밖에 없어. 아, 나 이거 하나 아, 내가! 아, 이제 가세요. 저 풀피 맞네.
야, 나 큰일 났다.
모닝님?
큰일 났다.
왜?
죽는다.
어?
어?
모닝님?
뭐 하세요, 님아?
네?
고기 하나 수금하러 왔습니다.
아직 못, 저 피 한 칸이에요.
고기 수금하러 왔다고요.
못 낚았어요, 못 낚았어요.
하, 제가 이렇게 지켜드리는데, 예? 열심히 하세요.
예.
야, 밀카 가서 템 먹어, 빨리.
아,
유크님은 뭐 열심히 하시고 <laughs> 계신 것 같고.
야, 야, 너는 무슨 집을 늘리는데 그렇게 막 뒤지냐?
어, 아니, 물속에 갇혔어.
야, 저 나무는 안 캐요, 전사님?
네, 제가, 제가 잡일은 다 제가 합니다.
아, 저기 가고 싶은데 몬스터가 너무 많아서 못 가겠어, 무서워서. 아, 나 참.
저, 전사님, 여기 쭈니님만 내 목숨이 네 개인데요?
예, 예, 예. 수금하러 가겠습니다.
아, 지랄. <laughs> 지랄하지 마, 개새끼야.
수금하러 오세요. 목숨 수금하러 가셔야죠.
어, 수금이야. 어? 저 오징어인가? 오징어 고기는 없나? 오징어 고기도 씨, 개꿀인 것 같은데.
아, 뭐 할 게 없네.
와, 개새끼! 맞춰봐, 이 새끼야. 맞춰봐, 이 새끼야. 내가 할게, 이 새끼야.
이빨, 이빨?
무빙이 이 새끼야. 어, 저 빨리 죽여주세요, 전사님. 전사님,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뼈다귀 먹으세요. 뼈다귀 먹으세요.
안 나왔어요.
그리고
뼈다구 안 나왔어요.
저 어머 좀 해주세요. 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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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는 잡으면 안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번식하려면, 아니야.
나 우리가 죽어.
아니야, 번식하려면 애기들은 냅둬야 돼. 애기들은 다 방생시키잖아, 그래서. 제가 혼나. 어, 근데 존나 귀엽다, 저기.
오, 철
<laughs> 헤엄치는 거 봐.
죽여, 빨리!
아, 존나 귀여워. 어, 죽지도 않아.
여기다 횃불 박아놔봐. 야, 횃불 박아봐. 아니, 아니, 아니. 저, 야, 내가 흙 캘 때, 내가 캘 때, 파!
오?
오, 안 나오잖아.
안 나와, 템.
안 나오는데, 템이? 템은 안, 템이 안 나와.
아깝다.
템이 없어져.
잘 만들었네.
아, 이게 변, 변할 때마다 캐면은 되는 것 같은데, 님들아? 맞지? 딱 보고, 다이아 보고, 딱, 딱, 퓨, 파. 아씨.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왜, 왜.
아, 첫 풀 세트 만들어야 되는데?
떡따구, 떡따구 세 개 구했어요.
아, 좀비 새끼 존나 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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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하네, 개 같은 년이.
아, 새끼가 나 따라온다 했네.
분위기 존나 평화롭게 좀비 깨네. 좀, 아, 낚시하네. 저기요, 뼈다구 다섯 개 어딨죠, 전사님?
세 개.
아까 다섯 개라며.
세 개.
세 개 주세요. 어?
예, 여기, 여기 던져놨어.
경험치.
여기 뒤에, 뒤에.
경험치 다 먹어야지.
뒤에 여기 떡따구.
잠깐만, 나 경험치 좀.
그냥 창고에 넣어놓을게요.
오호. 아, 길을 이어놓을까?
창고에 넣어놨어.
오, 굿띵인데? 오, 역시 시청자 브레인.
응?
어디 창고 어디다 넣어놨어?
가운데.
아, 씨. 어, 우리 용암 졸라 많네? 뼈대가 없어. 어디?
가운데 위에 거, 위에.
가운데 위에, 아.
형님, 내가 뭘 낚았는지 보세요. 뭐야, 쭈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왜?
어딨어?
나 밑에 있어, 나 밑에. 와, 아, 아, 쉣!
내가 이것 좀 굽고.
아씨. 안 됐다. 올라가서.
이거, 이거, 이거.
아, 뭔데?
이게 개 십오지.
어, 봐봐. 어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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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좀 잡아, 좀. 나 올라가, 일단 음식 좀. 와, 대박! 이게 낚시에서 나온다고?
응, 처음 봤어.
이거 뭐 나왔는데?
힘 쓰리의 화염일 대박이다. 어?
우아까지 붙었으면 개오지는데.
그니까.
아, 나 너무 배고픈데?
잠깐만.
쭈니, 아까 제가 떡따구 들었으니까 두 개만 주세요, 두 개.
감자 두 개요?
예.
미쳤어요?
아니, <laughs> 뼈가루 여섯 개 나오잖아요.
감자가 없는데 뭔 감자 두 개 드립 치시네. 에?
이거 뭐야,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아, 캐지 마세요! 아.
뭐야? 아, 다 다른 거야, 다 다른 거야.
내놓으세요. 감자 내놓으세요! 죽여버린다, 죽여버린다. 죽인다, 진짜.
예.
아이 새끼 돌았나.
어, 쭈니님, 개대박.
야.
낚시로 씨발 고기는 안 나오고 이런 거만 나와.
<laughs> 뭐, 또,
아, 이 개 같네, 이거.
또, 뭐 나왔는데.
<laughs> 아이, 씨발.
또 뭐 나왔는데.
아니, 고기 먹을 이름표.
야, 감자, 감자 먹자. 응?
<laughs> 이름표.
아씨. <laughs> 말에 이름표 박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별 병신 같은 게 다 나와. 아, 빨리 갖고 와. 야, 코로몽. 굽게, 이거. 구워서 먹자.
예, 알겠습니다. 뭐 이름표가 나와?
하나 더 먹어야지. 낚시가 아니네. 야, 거기다 구워놔?
아니, 저 진짜 저, 저 이건 예. 꼬꼬 제가 아니 이거 석탄 없어.
석탄, 나 목탄 넣어놨어.
오케이, 오케이.
로모아, 너 할 거 없으면 내 전용 낚시터 하나 만들어줘.
아니, 할 거 없다 했어 지금?
있어?
내 우리 여기 치안과 보안을 내가 다 맡고 있는데 뭐.
가는 김에 하나 더 해줘.
알겠어.
아, 근데 대박이다. 낚시에서 힘 쓰리가 나올 줄이야. 이름표 저런 것도 이제 낚시에서 얻어야 되나? 이름표 저거는 만들 수 없잖아.